뭐 하세요? 박명수야? 약다구리야?
음. 여기 인사, 아, 인싸님 손 한번 더 주세요.
나 오늘 신혼여행 껴받은 사람.
아니, 설악산 가시는데 치마 미니스커트를 입고 오셨어. 엄마가 갑자기 아파서 그냥 우리끼리 가요. 와, 노을 짱 예쁘다.
보행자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지금 우리가 가는 곳은 어디지?
대명 워터파, 워, 대명 델피노? 워, 리조트?
대명 설악 대피노.
속초 가요, 속초. 아무튼 우리는 스타벅스와 함께 속초로 갑니다. 밤새고 와서 너무 눈이 부은 것 같기도 하고 밤을 지새웠죠.
너 따라가려고 그랬니?
아니야.
야, 나 검사 받게.
공기탱이지.
음, 짱 귀엽다.
아저씨가 닫아드릴까요? 그랬는데 내가 닫지 말라 했어.
잘했어. 아, 뭐야. 찍으려니까 안개 나와.
네가 넘어가면 이제 나.
여기 있는 가평 휴게소인데 우리 안개 봐, 쩔어. 안개 봐요. 미쳤어. 진짜. 안 보이죠? 원래 가평 휴게소 써있는데 아무것도 안 보여. 더 유명해진 거야, 여기는? 어, 추워, 씨. 샀어? 하나 먹어보자.
그죠?
영자 언니가 추천한 제과다.
맛있다.
맛있냐?
엄청 맛있다. 붕어빵 난다. 호떡 호떡.
야, 너 이따 물 못 들어가겠다.
아, 기다려봐. 사진 찍자. 응. 되겠지? <laughs>
저희는 지금 전복 뚝배기를 이제 먹으러 왔습니다.
내 아프니까
오늘은 한 명이 더 늘어서 총 세 명. 이따 뭐 거의 올라가면 추워.
조개 뺀 다음에 그 안에다가 전복 넣어서 익혀 먹으래. 맛있게 먹어.
맛있게 먹어.
어디고요?
금방 벌써 다 먹었어.
얘 결국 낀 게 아니라 쟤 뭐, 쟤 뭐야, 쟤.
다 먹었어?
야, 밥 더 먹어.
뭐해 거기서?
하루 신었어.
<laughs>
난 이제 지쳤어요 생각.
전복 뚝배기, 뚝배기 별 몇 개야?
자, 한 세 개.
세 개. 세 개.
왜 다 나눠줬어? 너는, 너는 왜 나눠줬어?
아니, 수진이 입맛에 세 개. 난, 난, 난 네 개 반, 네 개지.
나는 맛이 그렇게 엄청 있진 않아, 그게.
나는 아주 술 먹고, 아, 뭐야, 여기 그거네.
해장용 이런 걸로 좋은 것 같은데, 가격 대비 그렇게 맛있지 않아.
조심해.
비보야, 비보. 사람이 많자.
나는 삼 점 오. 처음에 먹었을 때는 사 점 오였는데 너무 자주 왔나 봐.
진짜? 그렇게 맛있어.
방금 뭐래?
여기는 속초 양미리 축제가 이루어지고 있는 곳입니다. 저는 특파원이에요. 쌍볼, 썸블리 특파원.
와, 와, 코코넛 있어.
와, 별거 다 있네? 세계 음식 체험관도 있어. 와, 갈까?
맛보세요, 맛보시고.
집에 가야지.
이렇게 먹어도 돼?
오. 오.
그래, 먹어.
우리 그냥 여기서 이것저것 주워 먹을 걸. 저 비싼 거 먹지 말고.
어, 맛있다.
응.
나 시장 너무 좋아. 뭐야, 치즈야?
시켰어. 맛있겠다.
어딜 가든 시장은 좀.
난 시장 제일 좋아.
진짜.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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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laughs>
야.
와, 이거 봐. 아, 맛있겠다. <laughs>
진짜 돼지야?
쪽갈 이게 진짜 쪽갈비지. 아, 맛있겠다.
매니큐어 천 원이야. 조심해, 머리 조심해.
걱정 마.
아, 저 사람이 태워주는 거구나. <laughs>
어.
아, 옛날 이거 많이 탔었었는데.
옛날 초등학교에 오백 원이었는데. 없다, 여기 뭐. 가자, 절로 가자.
어, 진짜 웃기다.
세야, 너 한번 타봐.
야, 쟤 되게 높이 올라간다.
없을 것 같아.
육천 원.
어?
육천 원.
대박이지.
은행 먹을래? 군밤 먹을래?
그래, 그만 먹어.
수이 넌? 응. 수이 넌? 그래.
아, 먹어. 재밌다. 여러분, 이게 샤인 머스켓?
와. 응.
샤인 머스켓. 우리 이마트에서 사왔거든요.
야, 설악산 가서 살래?
샤인 머스켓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먹었어? 포도 맛이 아니야. 줘봐, 언니. 신기하지?
엄청 달다.
신기한 맛이지?
어, 단데? 나는 이거 이만 오천 원 주고 사 먹어야 돼, 이걸?
신기한 맛이야.
무슨 맛이지?
망고 맛.
아, 맛은 있는데 맛이 없지도 않고.
아, 엄청 달다, 근데.
내가 엄청 단데?
음.
그니까 맛이 참 신기하네.
한 통이 많이 천, 만, 만 오천.
두 송이에 만 오천 원까지만 돼도 먹지. 이만 오천 원이면
두 송이 이만 오천 원이야?
어.
어.
음.
진짜 싸게 산 거였어. 세일해서.
아, 그래?
우와.
저 설악산이야?
어디? 그냥 그 동네에 있는 공원 계단 그 정도.
저희는 설악산인데 아래에 차 대고 걸어 올라가고 있어요. 갈 길이 멀고도 멀구나.
저기 앞에서부터는 이쁜 거 많이 나와.
지금도 충분히 예뻐. 인당 삼천오백 원이에요. 비과세. 와, 사람 엄청 많아요, 여기.
돈 없으면은 단풍도 못 봐요. 아, 뭐지?
뭐니 뭐니 해도 머니. 많으면 좋지만. 저 지금 동남아인 것 같아요. 되게 외국인이 <laughs> 엄청 많아요. 지금 이렇게 생겼어요. 단풍을 처음 와서 그런지 엄청 예쁘긴 하네요. 제 동생이고요. 제 남친구입니다.
똥집.
기다려봐.
귀한 것들.
이거 봐, 잘 나왔지?
어, 그렇네.
그지?
어.
잘 나왔다니까, 진짜? 이름 다들 엄청 다 돌아다니네.
아, 저 올라갔어야 했는데 진짜 아쉽다.
아니야, 지금도 충분히 예뻐.
캐나다에 갈 필요가 없는데?
환상이 나는데 저기 진짜.
아씨, 맛있는 냄새 나네, 짱나게. 감자전 여기서 먹을 수 없어. 거기 가서 먹어야 돼.
야, 탄산수를 편의점에서 사자.
어, 그러려고 여기.
이런 게 있습니다. 쥐가 되게 예쁜 것 같아요. 저 뒤에 저것도 예쁘다. 진짜 소음 있네. 아, 근데
아야.
<laughs> 재밌는 거 할 거야.
와, 아, 어지러워.
<laughs> 재밌지?
아름답다. So beautiful.
Beautiful girl,
Beautiful life.
so beautiful.
난, 난 안 숙여도 그냥 가겠어.
나도
오. <gasps> 색깔 엄청 예쁘네.
이렇게 나오다가 갑자기 얼굴이 빡!
빠.
<laughs>
예뻐.
안녕, 설악산.
델피노.
델피노?
델피노, 대명 델피노.
이거 대명이에요, 대명.
아, 크다.
그지?
아, 저거구나. 델피노.
우리 가서 내 맥주랑 다 넣어놓자.
예.
와, 여기 장난 아니네, view.
좋다.
나 엄마 왔으면 좋아했을 텐데, 아유.
좋다, 좋아.
좋아?
예.
어, view도 좋네. 우와! View 대박.
야, 나가면 안 돼, 나가면 안 돼. 다 벌레야, 사방이.
어, 뭐야?
노린재? 다 노린재야.
저 냄새 나오잖아.
어, 다 노린재. 왜 이렇게 많지?
그지?
우리는 이제 인싸가 되는 맛집들을 다시 소개시켜줄게요.
이 밖에 view 진짜 짱 좋네. 술 먹어도 취하지 않는 view야.
아, 좀 작게 보여주지. 어, 아니, 아니네.
그지?
여기가 메인이구나.
그래, 여기 메인이라니까, 여기가. 아까 그, 그, 뭐, 무슨, 뭐, 무슨
아.
어.
바위?
아, 이게 바위네. 햇빛 때문에 나 산인 줄 알았어.
여긴 제가 제일 좋아하는
시장.
속초 관광수산시장입니다. 먹을 게 너무너무 많아요. 이거 되게 맛있어요. 제가 좋아하는 거. 마약강정.
먹었냐, 자기야?
응. 어때요, 맛이? 맛있어요.
맛있지?
응. 응.
닭강정을 드시면서도 닭강정보다 더 맛있대.
보들보들.
영수증 버려주세요.
진짜 맛있어.
응.
이게 진짜 맛있어.
달달하니 맛있네.
네.
안녕히 계세요.
안녕하세요. 제가 말한 곳이 여기예요. 감자전. 진짜 맛있어요.
아니, 조금 더 익히고 그거 먼저 먹어요.
음, 너무 맛있어.
존나 맛있다.
아까도 맛있지?
음. 오, 맛있네.
이렇게 종이컵에 담아서 이렇게 봉지에 주거든요. 근데 집에 가서 저렇게. 영상은 안 찍어?
찍으면 되지?
아니, 그러니까 나는 군것질 잘 안 하니까.
꼭, 꼭 이 집에서 먹어야 돼요. 얘 밥 먹을 때 안 먹어.
야, 먹어라 그만큼 빼지 마.
아니야, 먹어.
야, 다 먹었네.
안에 이렇게 생겼어요, 여러분. 우리 먹어야 돼. 나 먹어야 되거든.
악어, 악어가 먹었어.
먹어야 돼요. 뭘 그렇게 야금야금 먹고 있어, 뒤에서 근데? 내 거 먹고 있지.
아니야. 마약 닭강정.
닭강정 아니야.
아니, 마약, 마약 강정.
강정이야. 이렇게 먹으면 속초에서 다 먹은 인싸가 될 수 있습니다.
인싸가 인싸 타령이야.
<laughs> 그러면 우리 이제 어디가?
자연산 회를, 자연산 막회를 먹으러 갑니다.
오예.
위에
봅시다.
어, 이케이씨 아닌가요?
이렇게.
이케. <laughs> 오늘 저녁은 여기입니다. 바다를 바라보며 밥을 즐길 수 있어요.
어, 생선네. 바다네. 밀어버려, 밀어, 밀어. 지금이야. 기회야.
아!
<laughs> 기회야, 놓쳤다.
아, 근데 등치 너무 크다.
<laughs> 난 진짜.
<laughs> 덩치가 너무 큽니다. 여러분 이만 원, 이만 원. 이렇게 이만 원, 썰어전에 팔천 원, 이렇게 또 팔천 원. 가격 대비 괜찮.
언니 여기 찍어줘.
잠깐만. 밥 먹고 이렇게 나오면 쟤 뭐지? 이면서 뭐 하는 거야? <laughs> 쟤 확실히 아싸야. 뭐 너 쓰레기 가지고 뭐해? 음, 이렇게 바로 이런 느낌이에요. 제가 되게 좋아하는, 속초 중에서도 좋아하는 느낌. 웬일로 사진 찍지?
잘 나와?
아, 잠깐만.
제 동생은 있어요.
사람이 있어. 맛있게 다들 먹었어요?
네. 꿀맛. 맛있게 다 먹었어요, 뭐야.
어디 어디 어디?
우리는 이제는 거기 온천.
목적지 어디?
네.
온천. 응.
설악, 설악 어디지?
온천 갈 거예요.
설악 워, 워터 워터피아.
워터피아. 한 십 분 정도 운전을, 아주 장, 장거리 운전을 해야 되겠네.
십 분이니까 이제 이십 분 정도 걸리겠지.
예, 그쵸. 잘 부탁합니다, 썸기사님.
네.
갑시다.
한 시간 이내만 가주세요.
<laughs> 고고싱.
어, let's go let's go.
Let's go let's go. 날 좋아해. 날 좋아해. 너무 좋아. 저녁. 저녁. 조심해.
음.
샤인머스켓. 내가 너무너무 좋아하는 치킨.
다. 이건 내가 내가 너무 좋아하는 술.
나 양치해서 맛 없을 것 같아.
맛있어.
어.
맛있지? 자, 수고했어. 너도 하나 먹어. 맛있다니까?
아하.
맛있네.
맥주 맛이 되게 고급스럽다. 특이해.
비싸다 언니. 이거 만 오천 원이야.
어, 그래?
응, 만 오천 원 맞지?
아침에 일어났는데 그림이 같아요. 그림 같은 거지. 너, 너.
엄청 좋습니다. 장관이네요. 절경입니다. 신이 주신 선물이네요.
그거 알면 인싸야.
어, 인싸지. 장관이네요. 절경입니다. 신이 주신 선물이네요.
<laughs> 어, 아, 역시 아싸야.
<laughs> 이거 몰라? 바보네. 인싸 역시 아싸였으면 출연할 때.
또 만났네, 또 만났어.
아?
<laughs> 나 쟤 몇 살이야?
또 인, 인싸놀이 한다면서 이상한
애늙은이.
아, 아싸.
노래.
혼자 활동하다. 확실히 이쪽이 먹을 데가 많아요. 여기 진짜 맛있어요. 간장심이
더?
응. 우와.
먹짱! 진짜 맛있어, 진짜 거짓말.
맛있겠다. 궁금해.
진짜 내 스타일이야.
음. 고소고소하네.
이 감칠맛이 있다니까?
우리 먹었던 어제 그 떡. 그...
그 몸을 유지할 수 있는 비결이잖아.
뚝배기.
<laughs> 어땠어? 만족 만족?
아, 별로예요, 별로.
제이엠티, 제이엠티, 제이엠티.
제이엠티 알아?
존마탱.
아, 저
아, 또 인싸 단어 모르네.
별로예요, 별로.
제이엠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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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이엠티
눈에 풀가동. 눈에 풀가동.
제이엠티 맛있어!
그,
떡볶이 시간.
근데 언니만 줘.
맛있게 드세요.
이, 어,
야들야들한 거야?
어, 여기는 여기예요.
맛있어.
엄청 엄청 맛있어요.
이건 우리가 다 먹고 아빠한테 줘.
사천 원, 사천 원하고 칠천 원.
응.
수고하세요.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단호박 식혜도 보너스로 샀어요. 먹어봐. 이거 살자.
음, 달달해. 그냥 덜 달고 맛있다. 맛있다. 야, 두 박스나 샀어?
내 거야.
아, 뭐야.
두 박스나 샀어, 왜?
왜 사는 거야, 이거?
내 건 없어.
이거 하나 할까, 이것도?
사도 돼?
응?
맛있지?
응.
이거 하나 살 거야?
집에 가는 길. 아, 맛사 많이.
됐어, 이 정도면.